축하드립니다. 오마이걸님이 계십니다.
네, 오마이걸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
네, 오마이걸의 미니 앨범 Dear 오마이걸의 타이틀곡이죠. Dun Dun Dance는 특유의 맑고 청량함, 상큼함이 가득 담겨 있는데요. 한 번도 안 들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들은 사람은 없다는 명곡이기도 합니다.
네, 계속 보고 듣고 싶은 우리 옴둥이들 오마이걸이 올해 핫 퍼포먼스상 주인공이 됐습니다. 네, 너무 축하드리고요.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찾았다 오마이걸. 안녕하세요, 오마이걸입니다. 와, 네. 우선은 저희가 너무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서 저희 셋만 오게 되었는데요. 우선 가온차트에서 올해 핫 퍼포먼스상 수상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또 저희가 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은데 우리 아린이가 대표로 소감을 한번 해주세요.
네. <laughs> 네, 우선 저희를 항상 예쁘게 꾸며주시는 저희 헤어, 메이크업 언니 오빠들, 그리고 또 스타일리스트 팀, 그리고 항상 예쁜 안무를 짜주시는 우리 프리마인드 선생님도 너무 <laughs> 감사하고요. 또 저희 곁에서 항상 응원해주는 저희 WM 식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항상 건강 꼭 챙기시고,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미라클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. 우리 언니들도 한마디씩 크리한테 해볼까요?
<laughs>
크리야 보고 있어. 우리 상 받았어.
보고 있어. 와.
네, 항상 옆에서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올 한 해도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는 오마이걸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.
오마이걸이었습니다. 사랑해.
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. 화이팅!